자, 코오롱티슈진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월 칠일 수요일 정규장 마감을 앞두고 있고요. 이제 설 명절 곧 다가오니까요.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근데 코오롱 티슈진은 사실상 지금 화이팅이 안 되죠. 자, 오늘 거의 뭐 하한가 직전까지도 지금 내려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자, 일단은 지금 정규장 진행 중이니까 좀 지켜봐야겠지만, 자, 이 정도라고 하면은 거의 이제 뭐 하한가를 갈 것이다 라고 사실상 예상을 해야 돼요. 그죠? 자, 일단은 지금 이 인보사가 계속 이제 문제가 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인데, 자, 일단 내용 먼저 보겠습니다. 자, 허가가 결국에는 이제 취소가 될 것이다 라는 이러한 지금 이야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심에서도 정당한 처분이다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자, 내용을 보게 되면은, 자, 이천십칠 년 칠월 자회사인 코오롱 티슈진이 국내 첫 유전자 치료제이었던 인보사를 개발해서 식약처 허가를 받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주 성분은 연골세포라고 보고를 했는데, 코오롱 생명과학이 주성분, 주성분이 연골세포가 아니라 신장세포일 가능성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자 이천십구 년 삼월 이런 내용을 식약처에 알렸다라는 거죠. 이 신장세포는 암 유발 가능성 등 문제를 일으킬 가능성이 있는 성분이었기 때문에 이 식약처는 처분에 중대한 하자가 있었다면서 이천십구 년 칠월 인보사의 품목 허가를 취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판매 중지 처분이 뒤따라 왔었고, 코오롱 티슈진의 상장 폐지 위기에 놓이기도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참 긴 시간 동안 거래 정지가 됐습니다. 그래서 상장 실질 적격성, 이제 또 적격성 실질 심사 이제 진행이 또 됐었고, 참 기적적으로 사실 부활을 했거든요. 부활을 했는데 면치 못하는, 부진을 면치 못하는 모습을 보이다가 갑자기 그냥 추락해버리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 비슷한 시기에 신라젠도 이 펙사벡, 그때 당시에 임상 삼 상 중단 권고를 디에스엠비 측으로부터 권고를 받게 되면서 이 비슷한 시기거든요. 이제 이 코오롱 티슈진이 십구 년 오월이니까 신라젠이 십구 년도 팔월입니다. 그래서 이때 비슷한 시기에 어떤 이제 두 사건이 동-, 거의 뭐 동시죠, 그죠? 동시에 일어났고, 이제 신라젠 역시도 이 년 육 개월 정도의 거래 정지 이후에 다시 주가가, 어, 거래 재개가 시작이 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신라젠 같은 경우에는 지금 펙사벡이 또 이제 리브타요, 미국 리제네론의 리브타요와 이제 함께 효능을 입증하면서 다시 한번 좀 이 어떤 부활의 신호탄을 쏘아 올렸다면, 이 코오롱 티슈진 같은 경우에는 인보사가 지금 전혀 살아나지 못하는 그러한 지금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 이미 이제 관리 종목에 지정이 되어 있는 그러한 상태죠. 그래서 다시 한번 이 어떤 감사 시즌에 상장 뭐 적격성 또 실질 심사 뭐 이루어지게 될 것인지, 이제 또 뭐 상장 폐지로 가는 것은 아닌지, 뭐 이런 부분들을 계속 좀 체크를 해 가면서 네, 영상을 좀 찍어 보려고 하니까 여러분들께서도 현재 주주분이시라면 네, 좀 충분히 관심을 어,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내용 넘어가도록 하겠고, 자, 바로 이제 요 내용인데, 자, 요, 이게 이제 과거에 있었던 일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 코오롱티슈진 임직원의 횡령 배임 혐의 등이 또 이천이십 년에 적발이 되면서 상장 적격성 실질심사 사유가 추가된 바가 있었습니다. 이후에 이제 한국거래소가 상장 폐지를 이제 결정을 했으나 곧바로 이의 신청을 하면서 개선기간 일 년을 이제 부여를 받았다라는 것이고, 개선기간 종료와 함께 다시 한번 이제 거래가 재개가 됐으나 지금 현재로서도 역시나 쉽지 않은 상황을 계속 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좀 걱정을 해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게 뭐 하한가가 들어갔다고 하더라도 저가라고 판단하지 마시고 잘못 건드리시면 안 되는 부분이니까 당분간은 좀 관망하시면서 어떠한 소식이 나오게 될지 여러분들이 한번 지켜보셔야 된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신라젠이 딱 요때였잖아요. 그죠? 요때 이제 이 임상 삼 상 이제 중지 권고 이렇게 받게 되면서 결국에는 요때 이제 신라젠 그 횡령, 배임 뭐 이런 부분들이 또 문제가 됐기 때문에 거래 정지가 들어갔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주가가 어, 거래 재개가 되면서 그래도 좀 부진을 겨, 이제 면치 못했지만 최근 들어서 다시 그래도 살아나려고 하는 이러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 이제 이 코오롱티슈진 역시도 두 개의 길 중에 하나다라는 거예요. 그죠? 상장 폐지로 다시 한번 가, 가게 될 것이냐, 아니면은 다시 한번 입증을 통해서 부활하게 될 것이냐, 이 둘 중에 하나니까 뭐 신라젠을 비교하는 건 아니지만 비슷한 시기에 그런 이러, 이 일이 일어났기 때문에 한번 또 보여드렸습니다. 아무쪼록 잘 대응을 하시기 바라겠고, 여러가지 대응점에 대해서는 소통방에서 다 지금 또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면은 여러모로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이제 지금 현재 겪고 계신 손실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을 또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공유 받으시면요, 네, 충분히 여러분들 수익을 통해서 손실을 만회를 또 해 놓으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이 정보방, 소통방 들어오시는 방법 말씀드리고요. 구독자분들 또 선물 준비해 놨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소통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 오늘도 종목을 공유를 해드렸죠. 이월 칠일 수요일. 자, 카카오뱅크 그리고 파워로직스 이렇게 오전에 장시작 전에 공유를 해드리게 됐습니다. 시초가 검색식에 강하게 또 포착이 되면서 공유를 해드렸고요. 이 소통방에 또 들어오셨는데 불구하고 실시간으로 확인 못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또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문자로도 별도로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파워로직스 잠깐 또 살펴보게 되면은, 자, 분봉으로 좀 볼게요. 자, 분봉으로 보게 되면은 시초가 뭐 별로 오르고 시작한 거 아니죠. 강하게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지금 뭐 현재가로도 또 지금 브이아이 발동이 됐고 충분히 어, 상한가까지도 지금 현재 도전하고 있는 파워로직스 되겠고요. 이제 카카오뱅크 한번 더 보겠습니다. 카카오뱅크 보게 되면은 역시나 시초가 그리고 강하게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장중 최고 이제 십삼 퍼센트까지 올라줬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시초가에서 잡으신 분들 십 퍼센트 수익 완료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일같이 종목을 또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어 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꾸준하게 매일같이 올라갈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 매매하셔서 꾸준하게 수익 쌓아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요 소통방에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요 상단의 번호로 상한가, 뭐 이거 입력을 일일이 하기 귀찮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숫자 일 번 요렇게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입장하실 수 있도록 링크 다 발송해 드리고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정보방에 들어오시더라도 실시간으로 확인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문자까지 전송을 해 드리니까 종목 확인하시고 매매하시는 거 전혀 어렵지 않으니까 매일같이 꾸준하게 수익 쌓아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검색식, 이건 이제 유료로 사시는 분들 계신데 돈 주고 사실 필요 없어요. 아시겠죠? 필요하신 분들은 무료로 다 드리니까 말씀만 하시면 돼요. 상단의 번호로 숫자 일 그냥 간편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항상 이 장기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잠시 뒤에 좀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 구독자 여러분들을 선물 잠깐 안내 드릴게요. 살, 설날 이제 다가오고 있는데, 자, 금용 한돈입니다. 올해 청룡의 해잖아요. 그래서 용으로 준비를 해놨고 다섯 분 추첨할 겁니다. 그래서 참여 문자 남겨주시면은 이제 당첨되신 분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매일 열 분 지금 추첨해서 매일같이 좀 금융투자 상품권 십만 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추첨이라고 문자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설날 명절 현금 이벤트고요. 이월 십삼일 열 명 추첨해서 당첨되신 분들 공개해 드릴 겁니다. 현금 오십만 원 오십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십 분 이상 좀 참여가 되셔야 이거는 진행할 수 있으니까 뭐 많은 분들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중복으로 보내주셔도 되니까 이 모든 이벤트들, 네, 좀 그래도 세 개 준비했으니까 풍족하잖아요. 한 번씩 문자 남겨주셔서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참여 문자, 추천 문자, 그리고 오십 문자 이렇게 남겨주시면 이벤트에 참여가 되시니까요. 꼭 당첨되셔서 수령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매일같이 꾸준하게 수익을 또 쌓아 나가실 수 있도록 숫자 일 번 이렇게 문자 남겨주셔서 종목 공유, 정보 자료 다 공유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소통방에 입장하셔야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수익 만들어 가실 수가 있고요. 이 중장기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대시세 종목을 통해서 그동안의 손실도 좀 만회하시고 예수금을 크게 좀 불려 나가실 수 있도록 기회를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면은요. 자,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일단 뭐 작년에 진행했던 종목부터 한번 살펴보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뷰노 작년에 진행을 하면서 열두 배 가까이 상승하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최초로 일단 매수가를 잡아드렸던 것이 바로 작년 일월 삼일 육천 원에 이렇게 잡아드렸었습니다. 이때부터 이제 에이아이 의료 관련해서 굉장히 이제 관심이 높았고 제대로 부각이 됐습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루닛이라고 하는 기업도 참고를 하시면 되겠, 되겠습니다. 자, 일단 뭐 뷰노 한번 좀 보게 되면은, 자, 빠르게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일월 삼일이니까 자, 요 날짜부터 바닥권에서부터 매수가를 잡아드렸죠. 요때부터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자, 요때부터 이제 시작을 해서 어떻게 됐어요? 장기적으로 육만 구천오백 원, 네, 구월까지 열두 배가 올랐습니다. 자, 이렇다라고 하는 것은 제가 또 말씀을 드리지만 늦게 참여하실수록 수익이 줄어든다라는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잖아요. 왜냐면 상승과 하락을 계속 반복을 하면서 올라가기 가기 때문에 늦게 잡으신 분들은 결국에 요러한 자리에서 또 잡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미리 잡으시는 분들이 가장 수익이 크다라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 차적으로도 매수가를 좀 잡아드렸는데 일단은 늦게 이제 들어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수익이 작았죠. 시월 이십칠일 날 이만 사천구백 원에 좀 잡아드렸는데, 자, 이제 요 날짜예요. 시월 이십칠일 요 날짜에 잡아드렸고 요렇게 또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이때는 사실상 뭐 백 퍼센트까지는 못 먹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왕에 참여하시는 거라면 미리 좀 참여하셔서 큰 수익을 안겨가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제 이번에 진행할 종목 이십사 년 반도체 업황 확실하게 이제 개선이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에이아이 반도체 제가 굉장히 강조를 많이 드리고 있잖아요. 이제 에이아이는 어떤 이제 뭐 무형의 무형의 산업이 아니라 이제 앞으로 우리 일상생활에 깊숙이 이제 침투를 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제는 성장 산업이다, 미래 첨단 산업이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여러분들께서 꼭 관심을 가지셔야 되는 섹터 중에 하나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뭐 엔비디아 지금 실사 계획 논의 중에 있고요. 현재 시가총액 천원, 천억 내외 형성으로 유통 물량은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되니까요. 여러분들께서 목표하는 기대 수익률은 최소 십 배에서 이십 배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차트 잠깐 볼게요. 자, 차트 보시게 되면은 지금 최근 들어서 참 긴 시간 동안 거의 지금 한 일 년 정도 가까이 일 년 정도 넘게 계속 꾸준하게 이 바닥권에서 매집이 들어가는 이러한 모습, 모습을 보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미 이제 고점 대비해서 하락 추세에서 벗어나서 이제 박스권에서 횡보하고 있는 이 자리에서 들어온 이 엄청난 거래량을 보세요. 그죠? 그래서 이제는 매집이 끝나면 쏘아 올린다. 요렇게 지금 여러, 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함께 하셔서 큰 수익을 꼭 안겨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상반기 대시세 종목 참여 방법은 요 상단의 번호로 대시세라고 크게 네, 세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꼭 같이 잡으셔서 큰 수익금 꼭 안겨 가시기 바라, 바라겠습니다.